코리안 레스토랑 한일관, 이제 제가 만든 도자기가 여기 몇 이제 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그 도자기도 한번 이제 오늘 찍고 영광이랑 점심도 만난 거 먹고 그럴 겁니다. 여기는 지금 제 어변성룡도를 <laughs> 여기 벽면에다 이렇게 장식하셨어요. 지금 이게 유리 때문에 지금 잘 안 보이는데, 또 이거는 이제 제가 만든 한지등이에요. 한지등도 한쪽 코너에 이렇게 돼 있고, 요거는 이제 제 도벽인데요. 용비어천가를 도벽으로 만들어서 지금 벽면, 한쪽 벽면에다 제법 큰 사이즈예요. 이렇게 붙였습니다. 이 용비어천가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뿌리 깊은 난곤 부름에 아니 밀시, 이 뜻은 뿌리가 깊은 나무는 바람에 아니 흔들린다라는 뜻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꽃 좋고 여름 하나니, 이 말은 꽃이 좋고 열매를 많이 맺는다, 이런 뜻이에요. 그 다음에 네, 안녕하세요. 사장님 계시네. 심이 깊은 물은 그 물이 아니 그칠시, 이 말은 심이 깊은 물은 그 물이 아니 그 물이 끊이지 않고 내일어 발 아래 가나니, 이 말은 내를 이루어서 바다로 간다, 이러는 뜻이에요. 그리고 여기 지금 이제 여기 조명들이 이제 몇 개 들어가 있는데요. 이것도 이제 한지등이에요. 한지등 하면서 한일관이라는 제목을 넣어줬죠. 한지등. 이렇게 해서 조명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한일관에 있는 그 한지등. 자, 이쪽 면은 조그만 소품들로 지금 한쪽 면을, 벽면을 다 채웠어요. 그리고 여우에도 지금 한지등을 달았고요. 이것도 지금 한지등이에요. 이제 이쪽에 한국의 청색, 홍색을 상징하는 붉은색, 그 다음에 저쪽에는 푸른색을 상징으로 하는 한지등이고요. 요거는 이제 뭐 여러 가지 기물을 다 넣습니다. 무슨 도자기서부터 닭이 짠, 무슨 꽃병 할 것 없이 골고루 골고루 넣습니다. 그래서 외국 손님들이 많은 그런 식당이라 그래서 반응은 좋은 것 같아요. 반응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참 정말 보람 있고 뿌듯하고 그런 작업입니다. 요 한지등은 그 꽃잎을 상징하는 거고요. 저기는 지금 이게 민화로 한 나비를 그렸어요. 민화로. 그래서 지금 나비가 싹 날아가는 그런 모양으로 한지등을 만드는 거죠. 저 위에 천장에 실링에 붙은 yellow flower도 한지로 다 저렇게 해서 붙였어요. 이 작품의 주제는 고향입니다. 고향. 한일관이 그 코리안 바베큐 그 레스토랑이니까 우리 고향에 대한 향수 같은 걸 생각하면서 백자는 안 넣고요. 지금 다 토기 느낌 나는 향토적인 느낌, 고향적인 느낌, 투박한 느낌. 물레로 돌린 기물도 많지만 손으로 직접 투박스럽게 빚은 기물이 더 많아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제목을 고향으로 잡고 만든 작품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일관에 장식되어 있는 우리의 저희 작품들을 오늘 감상했습니다. 모처럼 한일관에 와서 옛 추억도 떠올리고 이렇게 오늘 하루를 점심을 또 여기서 이렇게 보내고 이제 갑니다. 참 한일관에서 이 영광이랑 친구랑 경환이랑 같이 작업하던 그때 재밌었어요. 그때 재밌었어요. 또 이제 또 좋은 이런 기회가 또 되면 또 영광이랑 아이들이랑 같이 또 작품 만들어서 좋은 곳에 전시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들어가세요.